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 보이는 구글 스마트 홈 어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기기들을 연동해서 원격 제어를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 Codelab이라는 구글에서 제공하는 이 개발자 커뮤니티에서 이 Google Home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뤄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여기에 업로드 되어 있는 게 이 Google Home에서 이 세탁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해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 동작은 어쨌든 이 프로젝트는 기본적으로 이 Google Home에 이 device를 하나 연동을 해서 이렇게 Firebase와 이렇게 실시간으로 연동되는 내용입니다. 네, 시작을 하면 true로 바뀌고 false로 바뀌고 린스 켜기, 사용 안함. 그리고 또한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면 이게 이제 이 Codelab을 작성한 개발자가 작성한 웹인데, 여기서 뭐 다양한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이렇게 연동시켜서 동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단 이 Codelab 링크를 제가 남겨둘 건데, 여기서 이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가이드를 따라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개념이 필요한지, 그리고 필요한 항목들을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쨌든 구글 홈과 연동을 하려면 이 Google action으로 들어가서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washer로 프로젝트를 생성했습니다. 여기서 새로 만드시려면 New Project 하셔서 이 한글로 설정하시고 여기 가이드에 나와 있는 대로 스마트 홈 컨텐츠를 클릭하시면 쭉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washer를 만들었고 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쭉 하면 됩니다. Firebase CLI는 이제 command line interface 해서 저희가 알고 있는 command 창에서 실행하는 내용이고, 네, 이런 터미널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는 얘기고, 기본적으로 이런 기본 사항들은 다 깔려 있습니다. CLI는 저번 영상에서도 설치했기 때문에 skip하고, 이제 Home Graph API도 저번에 마찬가지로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만약에 프로젝트를 생성했으면 여기 home action에 대해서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여기 구글 홈에서 어떤 식으로 name이 나올지 여기서 설정을 해주고요. 여기 설정에서 구글 호환 기기에서 이런 식으로 이름을 여기서 지정을 해줍니다. 이름을 지정해주고 액션 창에 넘어와서 이제 fulfillment를 작성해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Codelab에 보시면 일단 이 소스 코드는 좀 이따 설치를 하고 여기 보시면 여기 fulfillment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거를 복사하셔서 그대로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여기 붙여넣기를 하시고 그 project ID 란에 이 프로젝트 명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력을 해주시고 저장을 합니다. 저장하고 account linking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기본 토큰과 auth 값을 맞춰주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기본 디폴트로 사용할 수 있도록 지난번에 사용했던 내용과 동일하게 하고 인증 토큰들도 다 마찬가지로 이 fake를 사용해서 이 project ID만 기입을 해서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들은 제가 하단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래서 설정을 마쳤으면 이제 아까 위에 있었던 이 코드를 이 버튼을 클릭해서 소스를 받습니다. 소스를 받게 되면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start랑 done 폴더들이 있고 README 파일들이 있는데 이 start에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여기서 말하는 대로 이 start 디렉토리로 이동한 뒤에 Firebase use 하고 이 project ID를 입력합니다. washer 3524를 입력하면 여기 프로젝트에서 Firebase use washer 3524를 입력해주면 해당 프로젝트와 사용을 하겠다라는 말이고 이제 여기서 function으로 들어갑니다. Function 디렉토리로 이동해서 이제 npm install을 통해서 이 디렉토리를 받아주셔야 되는데요. 처음엔 아마 이 node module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위해서 npm에서 설치를 해주고 이제 Firebase deploy를 하면 이제 자동으로 이 Firebase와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function에 들어와서 npm install을 이런 식으로 하고 npm install이 완료되면 이 node module이 있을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Firebase deploy를 하시면 성공적으로 이제 배포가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추가적으로 확인해야 될 내용이 몇 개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면 네, 이제 Firebase 프로젝트를 어떤 걸 사용할 것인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네, 이 function 폴더에 들어오셔서 Firebase 로그인을 합니다. 네, Firebase 로그인하면 그 계정과 연동이 되고 그 상태에서 이제 Firebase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 중에서 자기가 사용할 프로젝트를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네 가지가 있는데 저는 지금 이 푸른색으로 washer와 연동이 되어 있는 걸 current라는 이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만약에 사용하고 싶은 이 Firebase와 연동이 안 돼 있으면 여기서 이제 Firebase use 프로젝트 이름을 여기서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washer 3524 이런 식으로 실행을 하면 이 해당 Firebase 프로젝트가 이렇게 푸른색으로 들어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Firebase deploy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네, 이 Firebase에 연동이 되는데요. 만약에 연동이 안 될 경우에 여기서 이제 웹을 지원합니다. 보시면 이제 이거를 복사하셔서 프로젝트가 연동이 되었다면 네, 이 프로젝트로 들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해당되는 웹사이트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을 뭐 임의로 하나 데이터를 넘겨주면 아마 여기에 자동으로 쭉 모든 데이터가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들은 이 Firebase function에서 네, function을 보시면 이 index 폴더 안에 있습니다. 패키지들은 버전을 위한 내용이고 index 안에 뭐 네, 이런 식으로 Firebase 데이터 요소들에 대한 설명과 네, 이런 식으로 각 데이터를 어떻게 기입할 것인지 여기서 모듈로 선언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 폴더 내에서 이 Codelab의 개발자가 이렇게 다 올려준 소스 코드를 그대로 사용하면 그래서 이 개발 과정의 의미를 찾자면 이제 Google Home을 일반 사용자들도 편하게 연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 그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Firebase나 Google Home을 다루는데 익숙하지 않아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Codelab을 이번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